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1%의 차이가 최고를 만든다고. 오직 고객 만족만을 위해서 30년 넘게 끊임없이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사소함을 놓치지 않으려는 우리의 열정이 최선의 기술력과 최적의 솔루션을 만들어냈습니다. 우리는 삼보 계량 시스템 주식회사입니다. 1981년 12월 경인산업기기 주식회사 법인 전환을 시작으로 1983년 8월 일본 구보다와 기술협약 및 물품 공급 계약 체결, 1995년 5월 주식회사 삼보로 상호를 변경하고 1999년 11월 삼보코퍼레이션으로 분사를 설립하여 본격적으로 계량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2001년 8월 지금의 삼보 계량 시스템 주식회사로 상호 변경한 자사는 2002년 4월 일본 요시카와 기술협약 및 물품 공급 계약, 2002년 6월 ISO 9001 인증 취득 등 굴지의 인증과 고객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고객들의 성원에 힘입어 부산공장 증설, feeder 테스트 센터 확장, 분체 기술센터 신설 등 고객들로부터 차별적 기술력을 인정받아 성장해왔습니다. 우리 삼보 계량 시스템 주식회사는 weighing scale 시스템, weighing feeder 시스템, 산업용 혼합기, 환경설비, 선별 측정 설비를 제공하고 있으며 weighing scale 시스템에는 디지털 및 아날로그 load cell, hopper scale, packer scale, weighing feeder 시스템에는 로스인 weighing feeder, constant feeder weigher, 컨베이어 scale, circle feeder, 산업용 혼합기에는 single shaft vertical mixer, twin shaft vertical mixer, 환경 설비에는 2축, 3축 pre-shredder, 고속 수직형 파쇄기가 있으며 recycling plant engineering을 하고 있습니다. 선별 및 측정 설비로는 BET 비표면적 측정 장치, 펠릿 이물질 선별기 등 원료의 성질과 특성에 따라 다양한 맞춤형 기기 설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삼보 계량 시스템 주식회사는 분체 기술센터를 자체 운영하며 고객의 원료를 전문 장비와 기술 인력이 자체 테스트하여 원료의 기계적인 특성을 상세 분석합니다. 고객의 원료 특성을 먼저 분석하고 이해하여 원료의 특성에 따라 최적의 솔루션을 고객사에 제공하기에 고객사의 만족도는 물론 합리적인 비용으로 설계 및 제작 가능합니다. 또한 우리 삼보 계량 시스템만의 feeder 트레이닝 시스템은 사전 분석한 원료에 맞춤 설계된 내용을 고객사에게 맞춤형 이론 교육을 실시하고 시뮬레이션 기능을 이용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후 발생할 수 있는 기계적인 문제에 대한 대응 솔루션을 교육하여 사전, 사후의 문제까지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30년간 오직 고객 만족만을 위해 산업용 계량 설비 분야를 연구하고 다양한 노하우를 축적해온 우리 삼보 계량 시스템은 다양한 특허 및 인증서를 보유하고 있으며 여러 고객사에게 기술력을 인정받아 다양한 납품 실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삼보 계량 시스템은 어디서나 빠르고 최고로 만족스러운 서비스로 항상 고객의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1%의 차이가 최고를 만듭니다. 작은 것 하나 놓치지 않는 전문 인력과 장비를 통해 최선의 노력과 최고의 기술을 지향하는 삼보 계량 시스템. 삼보 계량 시스템이 여러분의 믿음직하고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삼보 계량 시스템.